여기서 이제 연결을 그냥 알아서 하거든요. 진짜 쉬워요. 연결하는 거에 좀 신경 쓴 것 같아요. 아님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모닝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요 녀석은 지난번과 동일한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인데요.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른 사이즈로 사십사 밀리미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요 녀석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언박싱 해볼 건데요. 지난번과 다르게 이번엔 눈썹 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걸. 그치만 애플처럼 이렇게 하는 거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 사십사 밀리미터를 열어보겠습니다. 후. 자, 이거 절대 재방송 아니에요. <laughs> 지난번과 동일하게 네 가지 상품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겠죠. 시계, 스트랩, 사용 설명서, 충전기, 이렇게 네 가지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트랩과 시계 먼저 볼게요. 시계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열 때마다 이렇게 긴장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여기, 여기 잘 보시면 저는 이거를 먼저 할 때 그냥 넘겼는데 스트랩 연결하는 법이 나와요. 저처럼 멍청이 짓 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고 스트랩 잘 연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 사십 밀리미터를 이제 뜯어봤었잖아요. 저 사실 사십 밀리미터랑 사십사 밀리미터랑 고민을 했는데 요거는 확실히 알이 더 크네요. 보이실까요? 일단은 까봅시다. 에이에스엠알? <laughs> 자, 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시계는 스댕, 스테인리스 실버고요. 사이즈만 다른 사십사 밀리미터예요. 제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언뜻 보기에도 지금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가 제 크기가 차이 나는 게 보실 수 있는데요. 볼 때 작은 것 같으면서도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크니까 시원시원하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여성분들이 꼈을 때 손목을 가릴 듯 말 듯 사십사 밀리미터는 완전 가릴 것 같은데? 음, 손목을 완전 가리는 정도? 이게 스트랩을 한번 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스트랩을 한번 껴볼까요? 지난번 같은 실수는 하지 않겠어.
자, 스트랩을 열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잠깐 궁금한 게 생겼어요. 과연 사십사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의 스트랩 길이는 똑같을까? <laughs> 요게 사십 밀리미터 스트랩이고요. 요게 사십사 밀리미터 스트랩인데, 아, 틀리네? 어, 틀려. 아무래도 이제 손목 두께? 그런 거를 대비해서 크게 만들었나 봐요. 음, 다 전반적으로 크네요. 그래서 요거를 연결하면 여기가 이거겠죠? 아까. 음, 맞아. 이게 여기야. 여기 먼저 끼고, 여기 홈 보이시죠? 홈. 홈 눌러서 위에 것 내린 다음에 짠! 딱 요렇게. 사실 저는 다른 스트랩 끼고 있었어요. 지난번에 이제 스트랩 두 개 더 샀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게 와가지고 다른 스트랩 끼고 있었는데 스트랩 관련해서 영상도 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트랩이 너무 이뻐가지고 전 그것만 쓸 것 같아요. 다른 것도 샀는데 생각보다 다른 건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서 짠! 요게 사십 밀리미터. 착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십 밀리미터. 그 뒤에 사십사 밀리미터. 어, 시계 부자다. 보이세요? 크기 차이? 켜져라. 보이십니까? 삼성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 사십사 밀리미터. 곧 얘가 반갑다고 인사해 줄 거예요. 빨리 반가워해줘. <laughs> 반가워요. <laughs> 이렇게 반가워요라는 이제 인사를 해주면 이렇게 해서 바로 핸드폰이랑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반가워요 하고 올리시면 E C O D, 여기도 E C O D 보이시죠? 연결 중이에요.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는 거죠? 연결되라! 드디어 연결이 진행이 되려고 합니다. 보시면 연결하려면 누르세요. 여기는 쌍으로 연결이 보이시죠? 클릭! 여기서 이제 연결을 그냥 알아서 하거든요. 진짜 쉬워요. 연결하는 거에 좀 신경 쓴 것 같아요. 아님 말고. <laughs> 음! 환영해요. 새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를 사용해볼까요? 동의, 허용, 확인, 확인, 건너뛰기. 알람 봐야죠, 그죠? 자, 이제 드디어 켜졌어요. 보이십니까? 근데 진짜 크기 차이 엄청나네요. 보이세요? 시키는 게 많아. 자, 네. 이게 처음 딱 연결이 되면은 터치 베젤이 될 줄 알았는데 터치 베젤이 이제 사용이 안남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제 설정을 하려면 일단 여기 홈 버튼 누르고 들어가셔서 설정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셔서 여기 터치 베젤을 사용 중으로 하신 다음에 요 뒤로 가기 버튼 누르셔서 뒤로 가시면 이제 이 터치 베젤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 더 커요. 완전, 완전 그런데? 여러분 이거 스트레스 재보세요. 되게 신기해요. 난 스트레스 받는데 안 받는데. 스트레스를 한번 동시에 재볼까요? 동시에? 잠시만요. 궁금하니까. 이거는 스트랩이 좀 커요. 아이고, 누가 터치해줬으면 좋겠다. 동시에 해볼게요. <laughs> 곧 결과가 나와요. 일단 오른쪽은 스트레스가 만빵이고요. 왼쪽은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있긴 해요. 같은 시계고 같은 기능으로 만들어졌을 텐데 스트레스 측정이 조금 틀리네요. 그죠? <laughs> 재밌는 거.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십사 밀리미터 갤럭시워치 액티브 투를 언박싱 해봤는데요. 요 크기랑 요 크기랑 이제 지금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남성분은 아무래도 시계알이 큰 사십사 밀리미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성분은 사십 밀리미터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나는 큰 걸 원한다 하시면 사십사 밀리미터, 나는 작은 걸 원한다 하면 사십 밀리미터 이렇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지금 요 정보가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